슬기 짠짠 님, 님 캐릭은 왜 이렇게 흰색으로 덕지덕지 있죠? 눈 아프네요. 지송 바꿔드림. 감사합니다. 오, 이게 훨씬 낫습니다. 불편하게 낫습니다. <laughs> 왜 빡빡이로 있으면 불편한데 바꿔주세요? 지금 곧 여름이라 준비 중인데요. 님들 비밀 알려드림. 일로 와보세요. 여기 지붕 쪼개진 거 보임? 여기 제니츠가 병역일섬 갈긴 거임. 아니 근데 이 새끼들 지붕 족같이 만들었네 지금 생각해도. 아니 개새끼들이 아니 왜 이렇게 됐지? 이게 이게 어떻게 해야 정상이 되지? 아, 원래 이, 이 정도 사이즈, 이 정도 위치 아니야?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그 유튜버, 자동차 유튜버 하시는 우파푸른 하늘님을 뵙고 왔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뭐 제가 유튜브에 이제 가끔 한 번씩 보여드렸지만 우파푸른님이 바람의 나라를 시작을 하신 지 좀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계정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음, 이제 저는 떠났지만 지금 현재 이런 유명하신 분들도 하는 이 바람의 나라, 이분이 여기 계정에 어마어마하게 돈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아이템도 한번 구경도 하고 얼마나 강력한 캐릭터인지 저도 좀 잠깐 구경도 할 겸 리뷰하는 유튜버 각 잡아서 저는 좀 이제 낭낭하게 이제 조회수도 좀 챙기고 그러려고, 예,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뭐라고요? 역겹다고요? 어쩌라고요? 들어갑니다. 자, 자, 우파푸른 일단 홈페이지 딱 로그인을 하면요, 랭킹 이 등입니다. 주술사 랭킹 이 등. 자, 그럼 전 서버 몇 등인가? 전 서버 삼 등이네요. 맞죠? 전 서버, 전 서버 삼 등. 하지만 전 서버 일 등이고 이 등이고 개뿌리고 가네. 사실 도적과 술타 시절 이후에는 우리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맞죠? 인정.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일단 들어오니까 마법창이 다섯 줄을 쓰고 계시네요. 잠깐 하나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좀 복잡해서. 이야, 캐릭터 생긴 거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이거 가지고 있는 금전 십이억인가요? 맞네요. 십이억 백이십만 원. 그냥 현금으로 이렇게 딱 백이십만 원 들고 다니는 기분이죠. 예, 예, 게임, 게임으로 딱 따지면은. 자, 아이템 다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쇠자 황금 투구를 재료로 써가지고 만드는 그 다음 단계의 뚝배기. 패자 황금 투구 보기 전에 사실 무기부터 볼까요? 무기 마지막에 봅시다. 예. 자, 그래가지고 이 패자 황금 투구가 얼마야? 아, 겜돈이 긴 말하는데 겜돈 장사권 아니야? 패자 황금 투구 시세 얼마임? 천팔백? 노말? 이 겜돈 이 친구가 제가 그 부배할 때부터 이 게임 장사해서 돈 버는 친구거든요. 바람으로. 자, 뚝배기 노말 천팔백. 자, 각인 보겠습니다. 우파 형님 안녕하십니까? 화면 보고 있는 거 다 압니다. 십사만 점만요. 출두해라. 아, 나 이 새끼. 십사만 원. 자, 착하게 살아라 임마. 이게 부자의 기분인가? 이게 부자의 기분. 지 돈은 백만 원 주고도 안 주면서 막걸리 좀 사 먹으려고 하는데 돈 좀 주세요. 왜 눈깨비? 생긴 컨셉 잘 잡았네. 마 왜 눈깨비? 마 십만 원. 착하게 살고 임마. 나처럼 베풀고 살아라. 자, 재밌는 거 보여준대. 보자. 고. 도깨비불! 오케이 가라. 오케이 가라. <laughs> 간다. 자, 자, 중요한 거는 이제 각인이죠. 내 각인, 내 투구 각인 얼마임? 이게 초월 각인 삼 단계까지 한 거예요. 옛날에 유튜브에서 설명했을 겁니다. 팔에 원래 팔 다시 사가 끝인데 거기에 일일일 추가한 거지 이게. 그죠? 십오, 십칠, 십육, 십칠, 십팔, 팔십삼, 팔백에서 팔백오십. 오케이. 자, 뚝배기 팔백오십 각인.
돗은, 자, 돗, 돗은. 자, 황금 돋보기입니다. 황금 돋보기. 자, 황금 돋보기 보시면은 요즘 어, 가장 비싼 황금 돋보기입니다. 방어도, 마법 치명, 방어구 관통. 사백도 할걸? 없어서 못 사는 수준이라고 이게? 자, 여러분, 한때는 방관 천 시절이 있었어요. 이게 도, 부활한 배돈 할 때였어요. 방어도도 마이너스 삼 위, 마이너스 삼 위까지 있었나? 하여튼 그 시절이었는데 지금 제가 우파푸르님한테 확인해본 결과 현재 대세는요, 고인물들은 방관 이천육백 깔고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관 팔십인 순수 수치보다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게 된다면은 방관이 이백육십이 오르게 되죠. 팔십 족바른 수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퍼센테이지가 더 비싸졌고요. 방어도도 나 때는 전사가 방어도 삼백 되면은 개 무적 수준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풀 도핑하면은 방어도 칠백 뚫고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파푸른 피셜. 그래서 이 퍼센테이지가 고인물들한테는 굉장히 비싸는 그런 위치에 지금 차지하고 있는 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지금 오백, 오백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이제 갑옷 부탁. 자, 불괴갑, 노말, 각인, 황도 가격 추정 부탁합니다. 자, 일단 우파푸른님 뚝배기만 해서 가격이 삼천만 원. 현금 이 투구 하나가 현금 삼천만 원. 예, 현금. 불괴갑은 애매하니 천오백에서 이천이라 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배돈할 때 불배할, 부배할 때 불괴갑이 오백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천오백에서 이천까지 뛰었답니다. 이거 왜 그런지 좀 물어봐야겠어요. 나 진짜 궁금해서 그렇거든요. 야, 근데 불괴갑 시세 왜 이렇게 오름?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 매물이 불괴갑이 왜 없는데? 어차피 한번 탄생되면은 안, 안 사라지는 게 불괴갑 아니야? 뭐 여기서 더 지르다가 날아가냐? 계속 생기는 게 불괴갑인데? 안 지르고 안 나오는데 어떻게 비싸짐? 안 비싸짐? 십오 초 동안 무적이 되는 갑옷 기술사라는 게 있다는데요, 우파님한테. 연서버에 두 개 있다고요? 어디 있죠? 아, 이거 거마 보호방패? 거마 보호방패 지속시간 십오, 십오 초. 수준 백만이라서 절대 안 사라집니다. 이거 안 지워집니다. 마성으로. 자신의 신체에 거마 보호방패 효과를 적용하여 주변 세 칸 이내의 피해를 받지 않는다.
와, 이런 것도 있네. 금강불채네. 쿨타임 일 분 십오 초 무적. 그게 지금 이 갑옷의 장비 마법이죠. 그러면은 이게 얼마예요? 이, 이 기술서 얼마임? 이름 뭐야? 원본. 원본 이름 뭐야? 그러니까 이 갑옷에 이 장비 마법을 부여하려면은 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 책 이름이 뭐야? 기술서 땡땡 거마 보호 방패인가? 자, 검색. 기술서 거마 보호 방패 상, 상이겠지. 상 검색. 매물 확인 없음. 상세 검색. 이거 얼만데요? 시세 측정 불가라고? 어제 나온, 나온 거라고? 서버에 두 개 있다고? 돋보기 사백 이상, 가기는 천오백에서 이천. 자, 현무 불계갑 측 시세 측정. 자, 현무 불계갑 이천만 원, 각인 천이백만 원, 그리고 황도 사백 이상 오백 잡습니다. 이거 어차피 없어서 못 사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이 갑옷에 십오 초짜리 기술서가 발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세 측정 불가래요. 사실 개사기라는 거죠. 제가 추정 내리겠습니다. 이거 오천만 원입니다. 제 생각엔. 서버에 두 개 있대요. 물음표라고요? 우파님한테 잠깐 전화해볼까요? 어, 되신대. 잠깐 우파님한테 실시간 통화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 기술, 기술서 직접 드신 겁니까?
네, 배돈님, 영광이에요. 아, 이거 주고, 돈 주고 샀어요.
얼마, 얼마입니까?
싸게. 나름.
얼마입니까?
백오십만 원 주고 샀어요.
아!
백오십만 원.
싸네?
<laughs> 근데 이거 사고 싶어도 지금 없어가지고 아마 더 비싸질걸요?
아, 죄송합니다. 어, 왜 이렇게 싸게 사셨지? 제가 봤을 때 이거 엄청 사기 같은데?
<laughs> 아니, 오천 원 선 넘지 않았나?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일단 더 궁금한 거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언제든지요.
서버 두 개인데 왜 이렇게 싸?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러면 싸게 샀으니까 삼백! 삼백 잡자. 오케이. 그럼 얼마야? 갑옷 가격 사천만 원? 아니 무슨 뚝배기랑 갑옷만 해서 얼, 무슨 장난하나 지금. 자, 일단 계속 봅시다. 자, 다음. 다음 뭐야? 반지. 자, 반지. 패자 황금 반지 쌍입니다. 마찬가지로 옵션은 방어도, 방어구 관통, 방어, 마치, 방관, 방어도. 반지. 근데 반지는 패자 반지 노말 이백오십, 황도 삼백만 원 이상, 오른쪽 거는 삼백오십에서 사백 이상. 오케이. 자, 그러면 반지 한 짝 이백오십만 원. 현금보다 비싸네요. 곱하기 두 개. 황도 각각 삼백 이상, 사백 이상, 사백. 그러면 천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반지 쌍 이천만 원.
요 반지 한 짝 현금 천만 원입니다. 예. 요거 맞나? 아니지? 아, 맞나? 팔, 아니야. 이, 아, 잠깐만, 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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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삼백만 원. 미안합니다. 한 짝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잡자. 칠백만 원. 요 반지 한 짝 칠백만 원. 다 했나? 그러면 이게 단가? 나머지는 이거 거래 안 되죠. 마사의 기목이랑. 요즘은 승증 안 쓰나? 나 때는 승증이 제일 비쌌는데. 놀이개 거래된다고? 상급 마령의 놀이개 월. 근데 이거는 별로 안 비싸잖아요. 어차피 뭐 황도시 있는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고. 군화가 백오십만 원 이상이라고? 고대 마령의 적혈 군화? 신발 신발 백오십만 원. 놀이개 백삼십만 원. 놀이개 이거? 상급 마령 놀이개? 아, 여기에 방관 이십오가 붙어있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 넘는다고? 아, 그렇다면은 오늘의 주인공인 가장 비싼 아이템 불멸 용랑봉 이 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막이 백만 원 이상이라고? 암막은 뭔데? 이거? 아니 무슨, 아니 채마 밑에 공증 이십사 방관 구 이것 때문에 지금 백만 원 넘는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이게 풀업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지금 고인물들은 이걸 현금 백만 원 주고 산다는 소리 아니에요. 아무 진짜 사실 수치상 큰 차이 없는 건데 그 미미한 거 하나 때문에. 그리고 이제 명품의 풀셋이죠. 명품의 풀셋 천만 하나? 나 그때 천만인 줄 알, 천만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 천백만? 맞네. 자, 지금 끼고 있는 캐시템, 이 캐시템을 풀로 끼면은 효과가 생깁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마법 치명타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하고, 그래서 고인물들은 이 캐시템도 풀로 맞춰야 돼요. 그래서 요게 풀세트가 천만 원, 예, 천만 원, 여섯 벌. 예, 자, 캐시템 풀 천만 원. 자, 이제 불멸 용랑봉 감정 부탁합니다. 그거는 자, 옵션부터 일단 대가리, 대가리 아픕니다. 예. 자, 그거는, 그거는 나왔다. 저같이 미천한 사람은 감히 감정이 힘들지만 상상으로라도 불러보자면 상, 상, 깡통만 일억 이상 한다. 일단 노멀 불멸 용무기 노멀 일억 이상 추정.
왜냐? 일 강이 아니잖아. 일 강이 내가 알기로 팔천만 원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옛날에. 지금 시세에 더 오를 수 있어요. 불개갑처럼. 불개갑 오백만 원이 이천만 원 됐잖아요. 아니, 유저는 빠졌는데 템값 오르는 게 난 진짜 신기하네. 일억 이상은 확실하다. 최소. 감히 부르게 되어 영광입니다. 자, 각인 수행해주세요. 근데 불멸 이 단계 하면은 저기 혼돈이랑 도올에 각인 또 뚫리네. 진짜 게임 개새끼다 진짜. 와, 옵션이 두 줄이야. 두 칸이야. 이 단계 되면 한 칸이 더 뚫려가지고 왼쪽에 옵션 추가로 생긴 거 봐. 삼 단 되면 한 칸 더 뚫리나? 사백삼십팔은 이천만 원 넘는다고? 각인이? 이게 이천만 원이라고요? 방어구 관통 사백삼십팔부터 팔인 각인이?
문제는 저 아이템.
황돗. 황돗도 아까 이거 똑같지. 이거 오백만 원 이상이지 뭐. 각인 이천만. 황돗 오백만. 환수, 환수를 그러면 한 마리 꺼내서 장비를 보면 되지. 자, 소환. 정보. 이거지. 자, 이거 남이 볼 수 있나? 자, 한번 보세요. 아, 근데 게임 진짜 역겹다 여러분. 맞지? 이걸 재밌다고 하는 우파 푸른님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지 참. 하긴 뭐 그 우파님한테 용돈이, 용돈도 아니다. 그냥 그 그냥 잔돈, 그냥 잔돈으로 즐기는 거니까 내가 뭐 뭔 말 할 건 아니지만, 참, 이거 환수 장비에다가 여기 밑에 보십시오. 각인 적혀 있는 거 보라. 어? 환수가 씨발 무슨 방어구 관통이 필요하노? 환수가. 에? 환수가 뭐 투구를 강화를 해야 되고, 환수한테 무장 해제 저항 증가 이런. 환수는 대충 슬쩍슬쩍 주작 총 총 주작 주작 이에 백이십, 백십만 원. 자, 얘랑 또 뭐야, 불멸 현무 소환. 굳은 것만 소환하면 되잖아. 소환 정보. 얘한테 붙은 방관 삼십오가 지금 본캐에 적용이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환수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환수가 끼고 있는 장비 옵션이 본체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럼 환수 각각 한 백오십만 원 하겠네. 환수 네 마리에 육백만 원 하겠네. 맞네. 황룡 광투 육성. 방관 사십오라가 올라? 와, 무슨 환수 뚝배기에 방관 사십오가 붙어있냐?
와, 씨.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파님 스펙 한번 볼까요? 방관 천육백, 방어도 사백사십. 이거 이제 막 그 시동 걸고 하면은 이천 넘어가나? 맞지? 뭐 황룡 시동인가요? 히? 황룡 사백오십이라고? 용새끼 하나 개비싸네. 원래 황룡이 제일 비싸대. 아, 그만 그냥 야 대충 환수 가지고 있는 거 해서 한 천만 원 하자 그냥. 환수 대충. <laughs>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환, 불멸 황룡. 자, 스펙 방관 이천삼백칠십칠이 됩니다. 예, 방관 이천삼백칠십칠. 사냥은 뭐죠? 큐 더블유 이 알 에이 제트. 사냥하는 법 좀. 사냥, 사냥 스킬 루트 순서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게 요즘은 행동조합 이런 거 써가지고 잘 모르겠다. 삼 번이 자아성역인데, 삼 번 행동조합 이거 자아성역인데, 이게 콤보가 염화지옥 자성운주 자성운주 구 그것만 눌러도 다 죽고, 사 번 삼매, 오 번 회선, 칠 번 헬파이어. 한 대 맞아볼까? 자, 자 삼 번만 누르면 주변에 알아서 패거든요. 요렇게. 예, 보이시죠? <laughs> 자, 그러면은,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암만 불멸이라도 이게, 아, 근데 이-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게 요런 것들. 예. 바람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상황에 따라 약을 먹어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상대방이 전사다? 그러면은 무장 해제 저항을 하는 뭐 있다던데? 뭐, 뭐 그게 어디 여기 하여튼 요런 걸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물약을 먹었다가 또 지웠다가 딴 거 물약 먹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우파님 말로는. 근데 그 물약 하나가 얼마나 그랬더라? 어제 어제 그 어제 어저께 이야기했는데 몇십 십만 원 그랬나? 투구에 바르는 무장 해제 비서래요. 아, 아 여기에 무장 해제 저항 증가 수치라고 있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제 무장 해제도 안 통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피지컬로 싸워볼게요. 어차피 삼 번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딴 스킬 뭐 버, 버프하고 할 필요 있나? 야, 중앙무한장으로 와라. 돌았나? 와라 와라. 야, 와라. 와봐라. 문파 대결 좀 와봐. 와봐 와봐 컷. 와봐 와봐. 와봐 컷. 와봐. 와봐 이 새끼들아 와봐.
컷! 와봐. 아, 동맹이라서 그런가 보다. 컷, 컷, 컷! 소모 한 장 바로 간다. 여기 사람이 없네. 아! 자, 여기서는 또 방법이 있죠. 배돈으로 세계 오를 건다. 오랜만에 맞짱 한번 뜨겠습니다. 부여 문파 대결장 깝쳐오셈. 그리고 배돈 족밥인 줄 알고 문파 대결장 분명히 오거든요. 자, 컷! 컷! <laughs> 동맹 족밥 어딨노 하다가 진짜 <laughs> 이게 게임이가, 아니 이게 게임이가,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뭐 들어오면은, 아니 뭐 컨트롤러 사람 타겟도 안 해요. 누르면 주변에 알아서 공격해요. <laughs> 나 그냥 삼 번만 갈기고 있거든요. 우파님 이지라고 앉아있네. 이 새끼 아까 배돈 뭐 뚜루뚜 뭐 하더라 뭐 하지 그지란 새끼 아니야? 아 뭐야, 신변 금지장. <laughs> 야 안 죽어 근데. 야 근데 안 죽는데요? 일부러 나 잡으려고 노렸는데도? 와! 와! 야, 이거 마... 와! 와, 근데 지리긴 하네. 와. 근데 그 우파님이 말씀하시길 내 불멸을 끼고 있잖아요. 이 캐릭을 잡으려면은 불멸 낀 사람만 죽일 수 있대. 다른 사람들은 못 죽인대요. 불멸 낀 사람 아니면 못 죽인대. 근데 이 연서버에 불멸 낀 사람 다섯 명인가 내외거든요. 그 사람들 말고는 그냥 다 이렇게 녹는 거지 그냥 살살살.
저거 레이드 보스보다 센 거 아니냐.
그렇죠. 네. 솔직히 좀 탐나는 캐릭이긴 하네. 이러면 혼자 게임 할 맛은 나겠네 진짜.